안녕하세요. 일용엄니 트레킹 TV예요. 저 뒤에 보라색 다리 보이시죠? 오늘 온 곳은 전라남도 신안군 안좌면에 있는 퍼플교 보라색빛 섬이 되겠습니다. 오늘 이 온통 동네가 다 보랏빛이에요. 다리도 지붕도 모든 건물이 보랏빛이어서 오늘 이 동네 한 바퀴 쭉 훑어보겠습니다. 박지도 반월도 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아시죠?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해피하우스 펜션. 우리가 묵었던 펜션 앞마당이요. 전남 신안 박지도 한적한 어촌마을, 바로 묵었던 우리 펜션의 앞풍경이요. 여기 닭장 안에 닭이 있어요. 호박꽃도 엄청 이쁘죠. 아유, 이거 다른 데서는 흔히 볼 수 없는 풍경이네요. 저거 물 돌아가고 이거 무슨 어항 어물 같은 게 있고, 여기도 그냥 엄청 물이 빨리빨리 움직이고 있네요. 물에 비치는 반영 모습을 보는 것도 나름 멋있네요. 여기 한가한 어촌마을이요. 이게 양식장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어촌이 아니라서 저는. 새벽 아침 일찍 이 길을 걷는 것도 나름 아주 맛이나요. 이거 영양 똘똘 뭉쳐진 볏짚이라고 합니다요. 아침에 일어나서 보는 풍경이 꽤 그래도 멋있네요. 펜션집 이불 위에서 마시는 아침 모닝커피예요. 신안 자전거길 걸어가 보겠어요. 저 위에 정상 보이시죠? 저 위에까지 올라가 볼게요. 아, 저기로 올라가겠어요? 전체적인 조망 한 번씩 훑어보겠어요. 네, 이렇게 지금 전망대 끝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쪽에 또 바다, 그 밑에 다랭이 논들 많이 있네요. 아, 여기 전망 꼭대기에서 바라다 보는 아침 여기 바다 풍경 너무 멋있어요. 세상에 여기 이런 곳이 또 있네요. 드디어 보라색 마을에 도착했어요. 저쪽에 보라색 다리 보이시죠? 네, 여기를 향해서 걸어가겠어요. 아, 보랏빛 다리, 보랏빛 섬이 있기까지 상징이에요. 반월도, 박지도, 퍼플섬 시작되겠습니다. 퍼플교 다리가 요 세 섬을 연결을 해주네요. 글씨도 보라색이에요. 신안 천사섬. 아, 드디어 천사섬, 퍼플교, 보랏빛 섬 다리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거리를 쭉 걸어볼게요. 아, 보라색 다리가 지금 보이기 시작하고 있어요. 걸어볼게요. 예쁜 보라색 다리 보이시죠? 저희가 굉장히 일찍 도착을 해서 아직 여기가 열리지가 않았어요. 조금 이따가 시간이 돼서 열리면 갈게요. 보라색 다리 지금 건너고 있어요. 환상의 퍼플색. 아, 여러분 보라색 저 다리 뒤에 보이시죠? 한 바퀴 뺑 돌아볼게요. 여기 퍼플섬, 전라북도 신안, 전라남도예요. 신안에 있는 천사의 섬.
아, 퍼플교 보라색 섬 다리 지금 되겠어요. 아, 지금 이곳 굉장히 멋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어요. 여기 포토존도 많이 있어요. 동네 주민들 지금 나오셔서 아침 드시면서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맛있는 거 드시면서 좀 열심히 일하고 계세요. 보라색 지붕들 보이시죠? 여기 비 새는 구멍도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S라인 길이 아주 끝내줘요. 예, 여기가 가장 하이라이트. 지금 천사의 다리, 보라색 다리 저쪽으로 쭉 보이시죠? 네, 저쪽을 향해서 걸어가겠습니다. 재활용품 쓰레기도 모두 다 보라색이에요. 어머, 여기는 반월도 어린 왕자가 나오는 상징 모형이에요. 모두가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퍼플섬 다리, 천사의 다리, 반월도의 어린 왕자. 네, 가장 하이라이트 퍼플교 지금 다 건너가고 있습니다. 보랏빛 다리에서 보는 바다 풍경이에요. 완전 보랏빛 천국이에요. 보라색이 가장 많이 나오는 곳, 퍼플 다리. 이 물길도 너무나 아름다워요. 자연이 빚어낸 최대의 화상 예술가예요. 아름다운 물길 보세요. 뻥 뚫려 있죠. 보라색 지붕, 보라색 도로, 보랏빛 커피향과 함께하는 달콤한 여유. 지금 박지도 반월도를 연결하는 보랏빛 다리 3개가 쭉 지금 보이고 있어요. 한 바퀴 돌아볼게요. 지금 세 섬을 연결하고 있는 다리입니다. 지금 저 뒤에 보라색 다리 보이시죠? 네, 박지도, 반월도, 또 하나의 섬 조형물 보이고요. 세 개의 섬을 이어주는 보랏빛 다리 퍼플교 되겠습니다. 보랏빛 보라공주 앙. 아, 또 세 곳이 모여지는 곳 또 나옵니다. 이곳이 다리가 가장 많이 보이는 곳 같아요. 하이라이트. 어디를 가나 보라색 다리. 사방이 다 보라색이에요. 온통 보라색. 한 바퀴 뺑글뺑글 돌아볼게요. 모든 보라색. 자, 너게 드세요. 전체 다 보이는 보랏빛 다리. 아우, 새우가 아주 팔딱팔딱 뛰고 있어요.
그래요? 2만 원밖에 안 들어.
아니야.
거 없어. 2kg 2만 원밖에 안
아유, 참 잘생겼어요. 맛있는 새우예요. 맛있는 새우예요. 황금색 들령 여기 봐보세요. 황금 들령 어머나 너무나 예뻐요. 펜션에서 먹는 맛있는 점심.
상추에 게, 여러 가지 회, 이거 생선구이, 소라, 매운탕이 아주 한솥이에요.
게도 있네? 게도 있어. 박근혜 좋아하는.
아, 맛있는 오후의 정찬이에요.
유튜브.
여기 유명한 곳이에요. 무화과, 무화과예요. 고창 선운사 꽃무릇 보러 왔어요. 세상에 이 꽃 보세요. 고창 선운사 꽃무릇, 피바다 같아요. 꽃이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고창 선운사 꽃무릇 보세요. 세상에 세상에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있을까요? 빨간 꽃들 너무 예뻐요. 아, 여기도 또 나타나고 있어요. 가는 곳마다 너무 예뻐요. 가는 곳마다 너무 예뻐요. 빛 받으면서 반짝반짝거리는 꽃무릇 너무 예뻐요. 반짝거리며 빛 받는 꽃무릇, 아, 세상에 너무 예뻐요. 들이대면 예쁜 곳, 너무나 예쁜 꽃무릇. 고창 선운사. 아, 여기는 마치 피바다 같아요. 아, 꽃무릇뿐만이 아니고 이런 아름다운 풍경 폭포도 있어요. 가장 아, 여러분 오늘 전라남도 신안군 박지도 반월도 보랏빛 다리 퍼플섬, 거기 가서 다리 건넜어요. 그 동네에 온통 훑고 지금 이곳은 고창 선운사 꽃무릇 되겠어요. 꽃무릇 피바다같이 너무 예뻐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예쁜 길에서 또 만나요. 안녕.